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 끝까지 이르리라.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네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서 그들의 화살을 번개같이 쏘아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회오리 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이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오늘 우리가 함께 다루게 될 바로 스가랴 구 장 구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 중에 우리에게 굉장히 익숙하게 들려지고 또 친숙하게 여겨지는 한 말씀이 오늘 본문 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바로 그 메시아의 도래를 마태복음 이십일 장과 복음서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소개해 주었던 바로 그 말씀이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말씀을 근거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말씀이죠.
지금 스가랴 선지자는 바벨론 포로 이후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망 속에 있을 때에 하나님의 소망의 메시지를 전해주게 됩니다. 자, 성전은 재건되었지만 백성들의 마음은 여전히 무너져 있었고 또 현실의 어려움은 신앙의 기쁨마저 모두 다 빼앗아갔던 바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소망과 위로의 메시지가 무엇이냐면 바로 왕이 임하신다라고 하는 놀라운 약속을 주셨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왕은요, 세상의 권력자들처럼 무력으로 다스리는 그런 왕이 아니라 공의와 구원으로 그리고 겸손으로 이 땅에 임하시는 바로 메시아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은 단지 과거의 예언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시대에도 여전히 이 말씀은 유효한 복음의 약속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절망과 혼돈 속에 있을 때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사실 우리를 새롭게 회복을 시켜주신 그 은혜를 우리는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오늘 본문 구 절부터 십칠 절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자, 이 말씀이 구약 시대에 포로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라고 하는 굉장히 큰 공동체, 어떻게 보면 수천 년 전에 있었던 이 예언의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는 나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를 묵상하는 가운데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요? 자, 지금 모든 것들이 절망과 그리고 힘듦 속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망의 메시지가 주어지게 되는데 그것이 뭐냐면 바로 왕이 임하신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입장 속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 속에 만약에 힘들고 지치고 풀리지 않는 갈등의 연속선상 속에 있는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 우리 집에 예수님이 왕으로 오신다라고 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여러분, 이 질문은 단순히 종교적인 상상이 아니라 복음의 실제적인 능력을 저와 여러분의 가정 속에서 한번 경험해 볼 수 있는 그런 물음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의 메시지를 단지 어떤 큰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공동체, 왠지 모르게 나와는 좀 상관이 없어 보이는 먼 옛날 이야기와 같은 바로 그런 상황 속에서 주어진 메시지라고 여겨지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저와 여러분이 몸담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 집에 예수님이 왕으로 오신다면 과연 어떤 변화가 우리 가정 속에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았는데요. 자, 그 내용을 여러분들과 좀 한번 간단하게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예수님이 왕으로 우리 집에 오시면 아마 우리 집에서 가장 먼저 바뀌어지고 달라질 것이 무엇일까? 저는 그것이 우리의 말과 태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의 다스림이 가장 먼저 우리 가정의 말과 그리고 관계 속에서 나타나지 않을까. 짜증과 비난이 줄어들겠죠. 그리고 서로를 이해하려고 하는 말이 굉장히 많아질 것입니다. 우리가 가정생활 속에서 갈등이 일어나고 또 서로가 마음이 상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내가 던진 그 무모한 말 한마디가 상대방에게는 씻을 수 없는 상처로 남겨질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면 부모와 자녀 사이에, 그리고 부부 사이에, 또 때로는 형제 사이에 내가 옳다, 네가 옳다 라고 하는 자기의 옳음을 주장하는 바로 그러한 모습이 사라지고 대신에 서로를 세우려고 하는 마음이 아마 생기지 않을까. 누가요? 예수님이 우리 가정의 주인으로 만약에 오늘 찾아오신다면 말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지 않으셨을까요? 서로 네가 옳다, 내가 옳다 라고 서로 헐뜯고 또 서로의 옳음을 주장하고 있는 그 가정 속에 상대방이 그럴 수도 있고 그렇게 이해되어질 수 있고 서로를 이해하고 세우려고 하는 그 마음 속에 예수님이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하셨듯이 그분이 중심이 되면, 그분이 우리 가정의 주인으로 오늘 찾아오신다면 아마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아름다운 평화의 대화가 흐르기 시작하지 않을까. 여러분, 혹시 여러분 가정 가운데 그런 액자를 걸어놓은 가정도 혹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식탁 위쪽에다가 이렇게 그림을 하나 그려놨는데 그 그림에는 이런 내용이 있지요. 이 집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식사 때, 식사 때마다 보이지 않는 손님이다라고 하는 표현. 저희 집도 옛날에 그 액자가 걸려 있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가정의 주인이 되어 주셔서 보이지 않는 손님으로 그 식탁에 앉아 계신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식사할 때 과연 그 식사 자리가 얼마나 서로가 서로를 위하고 사랑하고 함께 축복하는 자리가 될 수 있겠습니까? 평화의 대화가 흐르기 시작하겠죠. 자, 그래서 예수님이 왕이 되신 집은요, 싸움이 완전히 사라진 집이 아니라 싸움을 멈출 수 있는 용기와 겸손이 자라고 있는 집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만왕의 왕으로 우리 집에 방문하시게 된다라고 하면 과연 저와 여러분의 집에 어떠한 변화가 또다시 일어날까요? 아마도 삶의 우선순위가 좀 달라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이 우리 집안의 주인이다라고 우리는 고백하면서도 그 주인 되시는 주님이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고 우리의 피부에 우리가 느끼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우리 가정의 우선이 되어야 되는데 돈이 우선이 될 때가 있고 나의 성공과 성취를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수단 삼으려고 하는 우리의 연약함도 보일 때도 있고요. 또 명예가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사람과 사랑이 중심이 되어지는 그 가정으로 예수님이 오시면 변화되지 않을까요? 오늘은 얼마 벌었어? 오늘은 어떻게 많은 일들을 좀 해결했어? 오늘은 어떻게 좀 수입이 될 것 같아? 뭐 이러한 말을 함께 나누는 것보다도 예수님이 왕이 되셔서 우리 집안에 찾아오셨다면 아마 그 식탁의 자리는 이런 대화가 더 주를 이루겠죠. 오늘은 누구를 사랑하기를 애썼습니까? 오늘은 누구를 이해하고 누구를 더 섬기고 어떠한 배려를 베풀며 오늘을 살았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 훨씬 더 중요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가족끼리 함께 둘러앉아 맛있는 식사를 먹는 그 식탁의 재화, 대화의 주제가 성취를 얼만큼 했는지, 얼만큼 돈을 많이 벌었는지, 얼만큼 높이 올라갔는지 라고 하는 세상적 성공의 기준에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니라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사로, 얼마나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격려하며 나아가게 됐는지 물어보는 그러한 대화로 좀 바뀌지 않을까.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왕이 되신 가정, 예수님이 왕으로서 오신 그 가정은 하나님 나라의 작은 모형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사 시간이 모자랄 정도로 세상이 굉장히 바쁘게 돌아가고 있죠. 그러한 바쁨 속에서도 하나님의 질서와 평안이 아름답게 흘러가는 그런 가정. 예수님이 오늘 왕으로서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찾아오셨을 때 이루어지는 놀라운 축복의 현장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또 예수님이 왕으로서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이렇게 방문을 하셨다라고 하면 여러분 어떤 변화가 또 일어날까요? 저는 예수님이 왕이신 곳에는요, 반드시 예배가 회복이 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예복은 단순히 주일 내에 교회 나가는 정도의 예배가 아니라 삶의 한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식하는 마음이 생긴다라는 거죠. 자, 식사 전에 감사 기도하는 것이 남들이 볼까 보지 않을까 형식에 치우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 어린 마음으로 이 음식과 이 아름다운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진심된 마음이 더욱더 자라나게 되겠죠. 하루를 시작하며 말씀 한 구절을 함께 나누는 시간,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얘들아 함께 기도하자. 여보, 우리 같이 기도해요. 얘들아, 우리가 가정 예배를 통해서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자라고 하는 이 기도의 아름다운 언어들이 예수님이 주인이 되어 주셔서 방문하는 그 집안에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어지는 축복의 메시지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는 그 왕의 통치가 우리 가정에 임하면 여러분 가정은요, 더 이상 단순하게 내가 그냥 거주하는 거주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머물게 되어지는 바로 그 성소가 된다라는 것이죠.
저는 지금도 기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저희 가정의 가정예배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자녀들과 함께 모여 가정예배 드리는 그 예배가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성소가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여러분의 가정이 정말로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성소가 되기를 원한다면 예수 그리스도 왕 되신 그분을 오늘 가슴을 활짝 열고 대문을 활짝 열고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의 집안에, 여러분의 인생에 왕으로 모셔드리십시오. 그 왕이 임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게 되고 가정 예배가 회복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또 예수님께서 왕으로서 우리 가정에 임하시게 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저는 오늘 이 스가랴의 시대처럼요, 우리의 삶에도 사실 어려움과 한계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왕이시라면, 그분이 내 인생의 주인이시라면, 그분이 내 삶을 온전히 이끌어 가시는 바로 그 능력의 하나님이시다라고 인정한다면 그분은 절망 속에서도 새로운 길을 열어가시는 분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자녀의 문제로 고민하는 성도들, 경제적인 문제로 아파하는 성도들, 관계의 문제 속에서도 여전히 힘들고 그리고 그 갈등 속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왕이신 예수님이 우리 가정에 여러분 인생 가운데 찾아오시는 그 순간, 그 상황 속에서도 주님이 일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왕이신 예수님이 우리 가정에 임하시게 될 때 우리 가정에 있는 모든 문제와 갈등과 아픔과 모든 시련이 한순간에 눈 녹듯 사라지듯 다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관계, 그러한 경제적인 문제, 자녀 문제, 갈등의 문제가 여전히 즐비하게 차 있다 손 치더라도 그 안에서 일하고 계신 주님을 발견할 수 있는 믿음의 눈이 띄어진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그 가정에는 눈물은 있을 수 있어요. 아픔은 있을 수 있어요. 때로는 한숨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절망은 없습니다. 포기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왕이신 하나님이 여전히 그 가정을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오늘 스가랴 구 장 구 절부터 십칠 절까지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바로 그 메시지, 내가 너희들에게 왕을 보내주겠다. 그 왕은 무력으로 세상을 통치하는 왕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 메시아 되시는 그 아들을 왕으로 너희에게 보내주겠다라고 약속하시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그 메시아 되시는 왕이 예루살렘에 다시 입성하시고 이 땅에 태어나시고 이 땅을 통치하시는 진정한 왕이 될 때에 갇혀 있지만 여전히 소망을 품은 자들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이 땅에 현실화시키는 주님의 통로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분이 이 땅의 왕으로 오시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다시 양떼같이 구원하시기로 약속하셨고, 그리고 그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메시아의 오심이 아름답게 빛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스가랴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이 말씀, 오늘 저희 가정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가정, 여러분 인생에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인생에 오늘 왕으로서 강림하시고 여러분의 식탁에 함께 참여하시고 여러분의 침실에, 여러분의 응접실에, 여러분의 삶의 순간순간 그 모든 순간을 왕이신 하나님이 함께 방문하신다면 오늘 나의 인생 가운데 가정에서 제일 먼저 바뀌어져야 될 부분이 무엇일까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왕, 그러나 여전히 우리 가정의 주인 되시는 바로 그분. 우리 집의 왕의 자리는 비어 있습니까? 아니면 누군가가 그 왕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 가정의 문을 억지로 열지 않으십니다. 겸손한 왕으로서 오늘도 조용히 문 밖에서 두드리고 계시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의 말씀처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오늘 우리가 그 믿음의 문을 연다면, 가정의 문을 연다면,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나의 마음의 문을 연다면, 우리 집안의 아름다운 문을 연다면 우리 집안의 평화가 자라고 사랑이 회복되고 감사가 넘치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것입니다. 소망하며 기도하기는 우리 브릿지 교회가 또 오늘 말씀을 함께 큐티하며 듣고 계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의 가정에 만왕의 왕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보라, 내 왕이 내게 임하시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겸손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이 오늘 여러분의 가정의 문을 두드릴 때에 그 주님의 음성의 문을 들고 그리고 마음을 활짝 열어 그 가정의 주인 되시고 인생의 주인이 되시는 아름다운 축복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가정에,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오늘도 주님이 왕으로 우리 가운데에 임재하시고 우리의 삶에 들어오시기를 원하시기 위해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그 두드리시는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 주옵소서. 오늘도 그 누군가는 예수 그리스도가 왕 되심을 고백하고 그 왕을 모셔드리기 위해 누군가의 문을 두드리고 있을 때 그 두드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문을 열고 그 왕이신 주님을 받아들여 그들의 삶의 인생 속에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주님이 왕이 되셔서 친히 그 가정에 임해 주시고 그 가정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언어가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고 삶의 우선순위가 달라지고 영적인 예배가 회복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가 우리 가정 속에 오랫동안 드리워져 있었던 어둠을 몰아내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부부관계가 예수님이 왕이 되어 주심으로 오심 때문에 회복되게 하시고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 형제와 형제, 자매와 자매와의 관계가 예수님이 왕이 되셔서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그 이유 때문에 아름답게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